안녕하세요. 지지마트입니다. Memorial Day Weekend를 앞두고 코스트코에선 많은 신제품과 세일 제품이 나왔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몇 가지 제품 리뷰 영상도 있으니 쇼핑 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월 넷째 주 신제품 세일 정보 함께 알아보실까요? 코스트코 식물 코너에서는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 만큼 꽃은 서서히 정리하고 있고요. 대신 많은 종류의 나무가 나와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육, 칠 피트 정도 돼 보이는 매그놀리아. 나무는 건강해 보이고 벌써 꽃을 피우고 있고요. 가격은 팔십이 불 구십구, 칠, 팔 피트 정도 돼 보이는 Pink Pom Pom Tree. 장미과 나무로 한국말로는 박태기 나무라고 합니다. 가격은 칠십구 불 구십구. 나뭇잎이 붉은색이어서인지 화염방사기라는 이름을 가진 나무 칠십구 불 구십구고요. Gold Nugget loquat 비파나무는 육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잘 키워진 fig tree 몽글몽글 열매를 맺고 있고요. 가격은 이십사 불 구십구, 그리고 blackberry bush 이십칠 불 구십구입니다. 코스트코 주얼리 코너입니다. 실버 텐 아운스 가격 삼백사십구 불 구십구로 십 불 내렸고요. 한 달 전 소개했을 땐 삼천사백 불대였던 것 같은데요. 드디어 가격이 조금 내렸습니다. 삼천이백칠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최근 금값이 너무 올랐어서 앞으로 조금 내릴 거라는 전망이 있으니 금 투자하시는 분들 시세 잘 확인하셔서 구입하셔야겠습니다. Special event drinkware 세트 새로 나왔습니다. 달라스 풋볼팀이 카우보이스인데요. 그래서 달라스에선 카우보이스가 새겨진 drinkware 세트를 판매하고 있고, 그래서 각 지역에 따라 해당 풋볼팀 로고가 그려진 제품 판매할 것 같고요. 안에는 coaster와 underlock 잔 두 개, 집게, stone cube 여덟 개 들어있습니다. 소장용으로도 좋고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은 drinkware 세트 삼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코스트코 주방용품 코너입니다. 네스프레소 버추어 커피 메이커 세일하고 있습니다. 커피 기계 milk frother, 샘플 커피 서른두 개와 함께 이십 불 네스프레소 커피 바우처 포함하고 있고요. 현재 세일 가격이 꽤 괜찮습니다. 사십 불 할인해서 백삼십구 불 구십구고요. 세일은 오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인덕션 웍 새로 나왔습니다. 웍 십사 인치로 carbon steel로 되어 있고 웍 밑면은 둥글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인덕션 웍 사이즈에 맞게 둥글게 되어 있고 온도 백 도에서 오백칠십오 도까지 조절하실 수 있는 웍 백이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한국 코스트코에서 요 제품 파는 거 보면서 미국 코스트코에도 들어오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미국에도 들어왔습니다. Food grater. 치즈 갈고 슬라이스에 채 썰기 하실 때 강판 많이 쓰실 텐데요. 요런 일반 강판 사용하면 운이 좋으면 손톱만 날아가고 운이 나쁘면 손을 베이기도 합니다.
이 수동 food grater는 위쪽으로 치즈나 채소들 넣어주시고 핸들 끼워서 돌려주시면 되고요. 다양한 모양의 강판 교체해서 다양한 모양으로 자를 수 있겠습니다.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하고요. 식기세척기 사용 시 윗선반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이십팔 불 구십구입니다. 트레몬티나 스테이크 나이프 새로 나왔습니다. 브라질에서 만들어진 스테이크 나이프로 한 팩에 여섯 piece 들어있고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한 칼 십육 불 구십구입니다. 파이렉스 유리용기 새로 나왔습니다. 작년엔 스타워즈 디즈니 캐릭터 모양 판매를 했었는데요. 올해는 헬로키티와 스티치가 나왔고요. 큰 사이즈 용기 두 개와 작은 사이즈 용기 두 개, 뚜껑 포함 총 여덟 piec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냉동실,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한 파이렉스 유리용기 십칠 불 구십구입니다. 코스트코 전등 코너에서는 헌터 ceiling fan 오월 이십칠일까지 사십 불 할인해서 구십구 불 구십구에 판매하고 있고요. 오십이 인치 길이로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스위치로 조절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팩에 두 개 들어있는 벽 전등, 현관 입구나 침실에 이런 느낌으로 달아주시면 되겠고요. 유에스비-C로 충전해서 사용해 주셔야 되고 색상은 골드, 블랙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격은 육 불 할인해서 이십삼 불 구십구, 세일은 유월 삼일까지입니다. Toilet brush 새로 나왔습니다. 한쪽 구석에 세워놔도 디자인을 망치지 않는 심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일반 솔로 된 toilet brush 쓰시다 더러워지면 버리고 새 거 구입하셔야 될 텐데요. 이 toilet brush는 소독해서 재사용 가능하겠습니다. Toilet brush는 bleach나 뜨거운 물에 비누를 넣어 세척해 주시면 되겠고요. 얇고 잘 휘어져 구석구석 깨끗이 청소하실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이십일 불 구십구입니다. 그리고 변기 커버 유월 일일까지 세일하고 있으니 깨지거나 누렇게 색이 변한 가정에서는 세일 기간에 구입해서 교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오 불 할인해서 십구 불 구십구. 코스트코 자동차 용품 코너에서는 세차 비누 할인 일 갤런 사이즈로 hand wash나 foam cannon 둘 다 사용 가능하고요. 오월 이십오일까지 삼 불 할인해서 십 불 구십구. 그리고 집에서 엔진오일 교체하시는 분들 모빌 엔진오일 세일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세일 기간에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일은 유월 팔일까지입니다. Fanttik에서 신제품 나왔습니다. Cordless drill. 드릴 무게 일 점 구삼 파운드로 손이나 팔에 힘이 없으신 여성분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교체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드릴 열 개와 스크류 열 개 포함하고 있습니다. 건물 외벽, 벽돌 구멍 뚫기는 힘들겠지만 이렇게 가벼운 작업 하실 때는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가격은 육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코스트코 과일 코너 복숭아 판매 시작했습니다. 황도, 백도 두 개 다 나와 있고 이제 막 수확 시작한 거여서 알은 작고요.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한 복숭아여서 딱딱하고 실온에 이, 삼 일 두셨다가 드시면 되겠습니다. 한 박스에 사 파운드 들어있는 복숭아 십일 불 구십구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오이김치. 한국도 팔고 캘리포니아도 팔고 플로리다도 팔고 우리 동네 빼곤 다 판다 했는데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종갓집 오이김치. 오이김치 일 점 이 킬로그램, 이 점 육사 파운드 들어있고 오이와 부추가 들어있는 오이김치입니다. 가격은 십일 불 구십구입니다. 종가 오이김치입니다. 미국에서 만들었고요. 김치통을 열어보면 오이와 약간의 부추가 잘 절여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꺼내서 자세히 보면 막 담은 싱싱한 오이김치 느낌이 아니라 절여진 지 오래된 잘 익은 비주얼을 하고 있고요. 오이 한 입 먹어보면 오! 맛있습니다. 간이 딱 좋아요. 맵기도 딱 좋고 중간중간 부추도 들어있어 맛을 더해줍니다. 여름 되면 시원하고 사각사각 오이김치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저처럼 요리 똥손이신 분들은 잘못 만들었다가 맛없어서 안 먹고 썩혀서 곰팡이 친구들이 찾아올 수도 있으니 괜히 재료 낭비하지 마시고 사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통기한 한 달 정도니 구입 후 부지런히 드시고요. 코스트코에서 파는 유기농 오이 세 개 오 불 구십구 하는 거 사서 직접 만들어 드시는 게 제일 맛있을 거고 또 훨씬 저렴하지만 저같이 요리 똥손이신 분들은 괜히 돈 낭비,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이거 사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꽤 맛있네요. 코스트코 냉장 냉동 코너입니다. Mushroom truffle pizza 새로 나왔습니다. 한 팩에 세 개 들어있는 피자로 garlic 소스, truffle mushroom 소스에 치즈와 버섯이 얹어진 피자. 해바라기유 사용했지만 수상한 식품 첨가물은 들어있지 않고 truffle natural flavor 소량 사용한 거 외로 다른 성분들은 괜찮은 피자. 서빙 사이즈당 삼백육십 칼로리, 콜레스테롤 이십 밀리그램, sodium 칠백이십 밀리그램, 당 성분 소량 이 그램에 protein 십사 그램 들어있는 피자 십삼 불 팔십구입니다. 그리고 Alaska salmon burger 한 팩에 열두 개 자연산 연어 버거 들어있고 생선 패티 하나당 설탕 들어있지 않고 단백질 이십 그램으로 풍부하게 들어있는 Alaska salmon burgers 오월 이십오일까지 사 불 칠십 할인해서 십육 불 구십구입니다. 유기농 superfruit freeze bar 세일하고 있습니다. Strawberry, 레몬, 망고, 오렌지, 블루베리, pomegranate 세 가지 맛이 총 서른다섯 개 들어있고 non-지엠오고 성분 전부 유기농이긴 하지만 소량의 식품 첨가물 그리고 flavor 들어있고요. 추가 설탕 성분 없이 당 오 그램, 과일 주스나 과일 퓨레에서 나왔습니다. 얼려 먹으면 맛있는 freeze pop 오월 이십오일까지 삼 불 할인해서 육 불 구십구입니다. Day out protein balls 판매하고 있습니다. 맛은 cinnamon bun, brownie batter, Cookie dough, peanut butter cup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한 입에 쏙 들어가는 작은 사이즈로 브라우니 맛의 경우 protein ball 세 조각당 백구십오 칼로리, 콜레스테롤 들어있지 않고 sodium은 구십 밀리그램, 설탕 구 그램, protein 구 그램, 단맛은 대추, 아가베, 코코넛 sugar로 냈습니다. 군데군데 유기농 성분 포함하고 있고 성분 괜찮은 protein ball 한 팩에 네 개 들어있고 가격은 십이 불 구십구입니다. Costco 스낵 코너에서는 다크 초콜릿 레몬 크림 컵 새로 나와서 판매하고 있고요. 유기농의 non-지엠오 제품으로 카카오 함량 칠십이 퍼센트의 다크 초콜릿과 함께 레몬 파우더, 레몬 오일이 들어있어 새콤한 레몬 맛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성분 나쁘지 않고 한 조각당 콜레스테롤, sodium 들어있지 않고 설탕 사 그램에 단백질 일 그램 들어있는 제품 십이 불 구십구입니다. 화장품, 바디용품 코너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트리트리 밀크 스킨 토너, 센텔라 soothing 크림 세일이라고 알려드렸었는데요. 마녀공장의 비피다 바이옴 세럼도 세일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광희님이 네고왕 채널에서 마녀공장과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많은 분들이 마녀공장 제품을 구입했었는데요. 그때 제품도 괜찮지만 가격도 꽤 괜찮아서 좋은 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저렴이 에스티로더 갈색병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오월 이십오일까지 칠 불 할인해서 이십일 불 구십구입니다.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세럼입니다. 세럼은 스포이드가 딸려있는데 끝부분이 구부러져 있어 얼굴에 바르기 조금 편하게 되어 있고요. 비피다, 비피다 발효 용해물이 에스티로더 갈색병 에센스에도 들어있는 성분인데 이 제품에도 들어있어 에스티로더 갈색병 저렴이 버전이라고 합니다. 어떨까 궁금했는데 에스티로더보다 제형이 조금 묽은 편이고요. 에스티로더 갈색병이 쫀쫀하고 탄탄하게 발리는 느낌이라면 마녀공장 세럼은 점성이 약해서 산뜻하고 가볍게 마무리됩니다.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세일 기간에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ostco 의류 코너입니다. 밝은 느낌의 여성용 파자마 새로 나왔습니다. 긴 바지와 탱크가 들어있고 위에 걸칠 수 있는 가운까지 세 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십오 퍼센트 폴리에스터에 오 퍼센트 엘라스틴으로 얇고 가볍고 부드러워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볍게 걸칠 수 있는 가운까지 있어서 좋은 파자마 십칠 불 구십구입니다. 여성용 풀온 레깅스 스타일의 팬츠, 허리 밴드로 되어 있고 칠 부 길이로 바지 밑단에 슬릿이 있어 활동 시 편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블랙 색상과 함께 red stripe, blue stripe 이렇게 세 가지 색상 있습니다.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휴양지에서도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 바지 십삼 불 구십구입니다.
그리고 입으면 배 타고 낚시하러 가야 될 것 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남성용 셔츠. 백 퍼센트 코튼으로 아주 약간의 신축성을 가지고 있고 더운 여름 포인트 주기에 좋은 셔츠. 디자인 다섯 가지 있고 가격은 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용 피크닉 테이블 오월 이십팔일까지 삼십 불 할인해서 칠십구 불 구십구고요. 재사용 가능한 물풍선, 버켓에 물을 담고 공에 물을 담아주시면 되고 한 박스에 열세 개 들어있습니다. 요 풍선은 터졌을 때 조각이 생겨 청소하기가 힘든데요. 터뜨려도 조각조각 터지지 않아 여름방학 동안 집 앞 뒤에서 재밌게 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삼 불 오십 할인해서 십구 불 구십구, 세일은 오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운동용품 코너에서는 피클볼 세트, 백 하나 패들 두 개, 공 세 개 들어있는 제품 오월 이십육일까지 십 불 할인해서 사십구 불 구십구에 판매하고 있으니 피클볼 세트 구입할까 하셨던 분들 괜찮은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운동용품 한 가지 더 세일하고 있습니다. 배드민턴 세트, 네트와 함께 배드민턴 채 네 개, 공 두 개 포함하고 있고 배드민턴 채, 공 보관하실 수 있는 스탠드 포함되어 있는 제품, 구성과 가격이 꽤 괜찮습니다. 십 불 할인해서 사십사 불 구십구, 세일은 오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해서 코스트코 신제품 정보, 세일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